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시간과 어둠과 추위와 더위와 기다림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오늘 창세기 8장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 새벽마다 말씀 한 장씩 읽어가면서 또 녹화까지 하니까요. 저는 이전보다 더 주의를 하게 되고요. 더 긴장하게 됩니다. 어쩔 수 없죠. 그런데 더 좋다고 봅니다. 오늘 창세기 8장 말씀을 통하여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람으로 말미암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으로 말미암아. 군대에서요, 혹한기 훈련이라는 게 있어요. 혹한기, 아주 추울 때 훈련하는 겁니다. 밖에 나가서 텐트를 쳐놓고 아무 춥죠. 그 혹한기 훈련의 마지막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는데 제가 군생활 할 때는 마지막이 100km 안전군장하고요. 100km 행진을 하는 훈련이 있습니다. 중대장한테 지도 한 장을 딱 줘요. 그리고 이거 찾아가라 이겁니다. 중대장이 지도 독도법을 딱 공부해가지고 거기를 가야 되는 거예요. 중대원 전체를 이끌고. 그러면 중대장이 지도를 잘 봐야 되겠죠. 중대장이 잘 보지 못하면은, 지도를 잘 보지 못하면은 엉뚱한 곳에 가가지고 헤맵니다. 중대원들은 힘을 내가지고 중대장이 이끄는 대로 갔는데 이거 아닌 것 같다 이러면은 부대원들이, 중대원들이 사기가 떨어져요. 그런데 중대장이 또 우리 한 번 더 힘을 내서 한번 다시 가보자. 갔는데, 힘을 내서 갔는데 아까 간 거기가 맞는 것 같다 이러면은 정말 힘판입니다. 예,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군생활하면서. 사실 아버지가 잘못된 결정을 하면요, 그 딸린 자녀들은 많이 어렵습니다.
회사 사장님도 그러죠. 회사 사장님도 잘못된 결정을 하면은 회사원들이 많이 고충을 겪습니다. 우리가 대통령을 잘 뽑아야 할 이유도 그런 거죠. 대통령이 잘못된 결정을 하면은 국민이 어렵습니다. 이제 노아 홍수로 인해 가지고 우리 사람이 받은 타격이 뭔가, 그것을 좀 오늘 이 새벽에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노아 홍수 때문에 사람이 받은 타격이 무엇일까? 그것이 21절입니다. 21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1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럽니다. 하나님의 결정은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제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이겁니다. 노아 홍수가 왜 일어났습니까? 6장 한번 잠깐 보죠. 노아 홍수가 일어난 이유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6장 5절부터 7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6장 5절에서 7절까지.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그럽니다. 사람을 쓸어버리는데요. 사람을 쓸어버리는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겠다 그럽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어서 노아 홍수가 일어난 겁니다. 동물들이 죄를 범해가지고 일어난 게 아닙니다. 호랑이가 죄를 범하고 사자가 무슨 잘못을 해가지고 노아 홍수가 일어난 게 아닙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였다 그럽니다. 5절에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생각하는 모든 계획들이 항상 악할 뿐이다 그럽니다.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 창세기 8장이지만요. 아담의 범죄 이후로 계속하여서 범죄가 일어나요. 가인이 범죄하고 라멕이 범죄하면서 그러면서 죄가 계속하여서 번성합니다.
여러분, 죄는요, 가만 그대로 놔두면은 아무 문제가 없겠죠. 가만 그대로 놔두면 죄는 가만히 앉아서 그냥 가만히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죄는요, 가만히 앉아 있어도요, 번성해 갑니다. 유산균 있잖아요. 그죠? 유산균 이렇게 우유에다 해가지고 놔두면은 다 해가지고 우유 전체가 유산균이 돼버리죠. 그 유산균처럼 죄는 계속해서 번성합니다. 우리가 자연에서 볼 수 있는 것이 그거죠. 풀밭. 풀밭 그대로 놔두면은 좋겠죠. 그러지 않습니다. 풀밭이 무성해가지고요, 계속 그대로 놔두면은 밀림이 됩니다. 정글이 돼버리고 말아요. 인간은 자연을 개발하는 문제보다요, 자연을 개발하는 문제보다도 대표성을 회복하는 문제가 더 시급합니다. <clears throat> 환경론자들은요, 환경을 보호하시는 환경론자들은 인간의 손이 닿으면 자연이 망가진다 그래요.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요. 그런데 자연 그대로 놔두면은 안 됩니다. 자연 그대로 놔두면요, 밀림이 되고 정글이 되어가지고 도저히 봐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손이 닿아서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이익만을 추구해서 자연을 개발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연 그대로 놓아두면 괜찮다, 이건 아닙니다. 밀림이 되고 정글이 되는 것을 그대로 놔두는 것은 사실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이 자연을 개발하는 문제보다도요, 우리 인간의 대표성을 회복하는 문제가 더 시급합니다. 주님은요, 노아 홍수 이후에 사람을 피조물의 대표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clears throat> 8장 21절 말씀에서 나눌 내용입니다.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하는 겁니다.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하는 것이 사실은 복이 되죠. 복이죠. 그런데 곰곰이 들어보니까 사람의, 우리 인간의 처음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그 대표성이 이제는 인간의 가치와 존엄함이 이게 떨어지기 시작했구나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은요, 이 대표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말해서 오늘 말씀은요, 어제 말씀의 연장선입니다. 어제 우리가 무슨 말씀을 나눴습니까? 예. 내게 있는 은혜로 말미암아, 예. 내게 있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이 회복되어야 한다 이거죠. 예. 내게 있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 교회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하는 말씀을 들으면서요. 예. 사실 목사인 저는요, 얼마나 부담이 되는지 몰라요. 아, 내가 믿음 생활 잘 감당해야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겠구나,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니까요. 목사로서 대단히 부담이 돼요, 사실. 그리고 그런 말씀 드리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우리가 21절 말씀을 정말 잘 들어야 되겠습니다. 21절 말씀을 한 번 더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언제부터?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겠다 그럽니다. 어려서부터 악하대요. 어려서부터. 이 어려서부터라는 말이요, 원어를 써서 죄송한데 나우루라는 말이에요. 나우루. 나우루는 욥기 31장 18절에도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할 때 젊었을 때부터를 나우루 이렇게 해놨어요. 젊었을 때부터 고아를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욥이 젊었을 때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을 도왔다는 거죠. 젊었을 때부터 고아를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하면서요. 내가 모태에서 나옴으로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그러니까 젊었을 때부터와 모태에서부터를 동일한 의미죠. 같은 의미로.
모태에서부터 나옴으로 과부를 인도하였다. 예. 어쨌든 욥이 어쨌든 성심으로 잘 살았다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런데 젊었을 때와 모태에서 이것이 내용이 같은 거죠. 다시 말해서 어려서부터라고 하는 이 말은 죄가 우리 유전인자 속으로 들어와 버렸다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이거. 예? 우리 속에는요, 죄의 유전인자가요, 우리 속으로 완전히 들어와 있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봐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하는 거예요. 겉으로는요, 고상한 것 같아요. 겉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실상은 어떻다고요? 실상은 온갖 악한 생각으로 가득하다는 겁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것을요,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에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않고 있다 그래요. 다시 말해서 뭡니까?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죄와 대항해야 한다 이겁니다. 여러분, 내 속에 있는 죄의 이 실상을 봐야 합니다. 언제든지 터져나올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봐야 믿음 생활이 제대로 됩니다. 이게 보이지 않으면요, 그냥 내가 괜찮은 것 같아. 하지만 죄에 쩔어 있는 내 모습을 봐야 돼요. 나도 나름대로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주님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럽니다. 그만큼 이제 사람의 대표성은요, 떨어져 버린 겁니다. 오늘 우리는요, 노아 홍수를 통하여서 주님이 우리를 사람의 대표자로 인정하지 않으신 그 하나님의 한탄을 우리가 동시에 들어야 되겠습니다. 사람으로 말미암아 심판하지 않겠다 하는 것은 복음이기도 하지만 내 믿음이 정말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죠? 바울 사도가 그러지 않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럽니다.
그 사도님께서 그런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그 위대한 사도께서 사망의 몸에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 속에 죄악이 있다는 것을 보면서 우리 또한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또한 이 사망의 몸에서 내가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야 되겠다 하는 거죠. 아멘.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도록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사람으로 말미암아입니다. 주님이 노아홍수 이전에는 그래도 사람을 대표자로 인정해 주시고 그랬는데 노아홍수 이후에는요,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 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통하여 믿음 생활은 뭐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의 대표성을 회복하기 위하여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것이라 이겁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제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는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도 이제 나타나지만요, 1장부터 11장까지 쭉 우리가 한 장씩 말씀을 나누는데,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그거예요. 우리가 함께 기도할 내용이 그겁니다. 주님이 나를 그래도 가정의 대표로 세워주셨는데 내가 이 가정을 바르게 세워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그래도 나를 교회 목사로 세워주셨는데 교회를 제대로 이끌어가야 되겠다 이겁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다 함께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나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겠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주님의 마음은요, 내가 사람 때문에 다른 피조물까지 다 없애버리지는 않겠다 하는 이 한탄, 그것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전수되어서 그 믿음이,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도 전달되어서 죄와 싸움도 피 흘리기까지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냥 놔두면 괜찮을 것 같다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언제든지 죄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서 경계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이 경계심을 풀어버리면요, 사람은 죄와 함께 가게 됩니다. 목사라고 예외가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께서 나로 말미암아서 우리 가족에게 복을 주시고 나로 말미암아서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우리가 함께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나타나기를 참으로 소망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최선을 다하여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를 소망합니다. 가만히 앉아 있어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믿음 생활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모든 것이 잘 될 것 같지만 가만히 있으면 죄가 언제든지 들어온다는 사실을 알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달려갈 길을 마치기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로 말미암아서 우리 가족들이, 나로 말미암아서 내 직장 동료들이, 나로 말미암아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는 공동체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